자, 이제 한 면을 맞췄어요. 자, 이 한 면을 맞췄다는 거, 이렇게 같은 색깔의 면으로 맞췄다라는 거죠. 자, 이제 그럼 할 일이 뭘까요? 이 옆면 두 번째 줄에 있는 요 하나하나의 이 면, 이걸 모서리라고 그러나요? 모서리를 맞춰야 될 때가 왔죠. 이럴 때 어떻게 하죠? 이쪽 세 번째 면에서 찾아서 올리죠. 근데 파란색은 이쪽 면이니까 파란색이 없는 가령 주황색, 노란색, 얘가 일로 가는 거죠. 얘가 주황색, 노란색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랬을 때 얘를 이 위치로 보낼 때 하던 방식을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공식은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공식 했을 때 여기 왔죠, 이 위치로. 그럼 여기서 이제 자, 입체 큐브를 볼게요. 입체 큐브 같은 경우, 자, 아까 제가 이면을 맞췄으니까 이 구석 어디가 안 맞나 보죠. 이 구석도 안 맞네요. 이 구석 안 맞죠? 얘는 맞죠. 하나, 둘, 세 개는 세 개, 네 개인가요? 네 개 정도 맞춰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요 위치에 갈 애를 어떻게 찾냐면 얘 색깔이 다 같아요. 색깔이 같으니까 같을 땐 높이가 다른 걸 찾아야 되겠죠. 높이가 그러니까 다르다는 게 이쪽 면에서 다른 거, 이쪽 면에는 같아야겠죠. 그게 색깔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 있겠네요. 얘는 좀 얘 같아요. 얘 높이가 높고 두께도 두꺼운 얘가 일로 가면 맞겠죠. 그랬을 때 얘를 한번 이쪽으로 보내는 그대로 공식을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이라 생각하고 그대로 하면 돼요. 그대로 하면은 가나 볼게요. 같지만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근데 튀어나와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튀어나와 있는 게 이 위쪽으로 가야 되고 이쪽 면이 이쪽으로 왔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색깔은 같지만 뒤집어져 있는 거죠. 뒤집어져 있는 애를 다시 빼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여기 이 위치는 맞지만 서 있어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돌리면 어떻게 했나요? 빠져나갔네요. 빠져나갔습니다. 이쪽 텅 비었는데 얘죠, 얘. 얘가 지금 아니네요. 얘겠네요. 이쪽 면이 맞죠. 자, 이쪽 면이 맞는 거. 아까도 이거 이쪽 맞출 때 같은 색깔이 있었어야 되죠. 일로 가령 빨간색, 노란색이면 여기서 빨간색, 노란색이 없네요. 또 여기 바뀌어 있네요. 그럼 빼내면 어떻게 돼요? 가령 이걸로 이렇게 빼내면은 자, 빨간색, 노란색이 여기 있죠. 여기 있지만 이렇게 같으면 좋은데 빨간색이 여기 있고 노란색이 여기 있으면은 얘를 다시 뒤집어주는 행위를 해야 되죠. 그런 거를 여기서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했더니 이렇게 된 거죠. 같은 색깔이 됐죠. 같은 색깔이 됐으니까 아래로 내리고 이제 맞추면 일로 올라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 올라가나 볼게요. 올라갔죠. 자, 요 위치가 이제 맞춰졌죠. 이런 식으로 이쪽 면 이제 두 개만 맞추면 되네요. 두 개만 더 맞춰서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로.